갑자기 도착 시간이 10시 20분에서 11시 20분으로 바뀌었는데 시차가 바뀌었어요. 1시간. 어떠신가요? <laughs> 시차가 바뀐 소감.
저 좌회전 못한 줄 알고, 저 얻어 터지는 줄 알고 또 막 존나 먹을 각오하고 있었는데 씨 다행이고요.
아, 완전 밤 됐다 이제.
아, 남색이 없네 진짜.
아, 고지가 눈앞입니다. 30분 남았어요.
네.
오늘 11시에 숙소를 나서가지고 지금 11시가 다 되어 가요. 12시간 동안 거의 차에만 밥 먹는 거 1시간? 조슈아트리 보는 거 1시간 빼고 <laughs> 거의 10시간을 차에서 지금 운전 중. 1분 남았다. 다시 11시에서 10시로 시간이 또 바뀌었어. 드디어 멀리 마을이 보입니다. 드디어 오늘 머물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. 오늘의 숙소. <laughs> 배고프다, 배고파. Good morning. 어제 호텔 이런 view였습니다. 오늘의 아침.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. 와, 어제 주차한 곳이 이런 곳일 줄이야. 오늘 일정의 첫 번째는 앤터로프 캐년입니다. 저희는 로어 앤터로프 캐년에 왔고 여기 캔즈 투어를 이용합니다. 근데 여기 마스크 무조건 필수네요. 진짜 몇 개월 만에 마스크를 쓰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더워서 힘들어하는 나윤선. 아, 나 마스크 너무 답답해. 어떡하지? 기념품샵에서 magnetic 샀어요.
여기는 마스크도 껴야 되고 가방도 못 가지고 들어가고 핸드폰이랑 물병이랑 투명한 가방만 가지고 들어갈 수 있대요. 하, 너무 덥다 근데. 11시 반 투어를 시작합니다. 저 파란 색깔 밀짚 모자 쓴 사람이 우리의 가이드. 덥다. 겁나 가파르다. 갑시다, 엔터로프 보러. 와.
And you guys just came down that right there. In the evening, about 2 o'clock, 2:30, the sun's on this side.
우와.
All the way over here, about 30 minutes
벽면에 오돌도돌한 게 칼슘이라던데. 아. 아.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. 괜찮아?
Smiling shark up there.
이게 웃고 있는 상어라고. <laughs> 그렇게 생기긴 했다. 아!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진짜 예쁘다. 예쁘기는. 거의 끝나간다, 투어. 그러니까 점점 위로 올라오면서 밝아지나 봐. <laughs> 와, 눈부셔 이제. <laughs> 할아버지 사진 잘 찍으셔? <laughs> 따라서 찍어봐봐. 따라서 찍어봐봐.
오, 대박.
마지막 올라오는 곳. 오, 덥다. 먹구름스. 인디안 언어인 것 같아요.
진짜 다르긴 하다. 비가 와. 와, 나 여기 비 오는 거 처음 봐. 거긴 또 안 와. 여기만 딱 오나 봐.
이거 하다가 번개 쳤으면 대박이다. 번개 쳐라.
토네이도 같아, 저 앞에.
어.
와, 비 대박. Let's go. 홀슈밴드 입장료는 승용차는 10불입니다.
좀 시원하다.
비 오니까 주차장에서 걸어서 20분 정도 하이킹하면은 저 홀슈밴드가 나온대요. 와, 비 많이 온다. 아, 근데 내려가는 거는 쉬울 것 같은데 올라오는 게 좀 힘들겠다. 바람이 이렇게 분다고.
무서운데? 와. 안 놀래지요?
여기서 카야킹도 한대. 이게 말굽 있잖아.
어.
말굽을 닮았다 해서 홀슈밴드.
아, 근데 하늘이 안 이뻐.
하늘? <laughs> 사진도 못 찍겠다는 나윤선 씨.
내 지금 오른쪽 종아리를 보라고.
<laughs> 절대 떨어지지 않겠다는 의지.
대박.
와.
와.
손을 이렇게 들거나 높이 들면은 소리가 전기가 찌릿찌릿 오진 않는데 약간 저릿한 정도로 오는 것 같아. 우와, 소리 대박. 헐, 겁나 신기해.
오.
그지?
오. 손. 어. 어, 머리 봐. 잠깐만, 머리 봐.
나 머리? 왜?
머리 대박. 잠깐만. 헐.
머리가 <laughs> 머리 뭐야? 헐.
어, 대박.
헐.
어.
머리 뭐야? 어머 어머. 어머, 바람도 안 부는데 이래. 대박. 무서워서 앞으로 가진 못하고. <laughs> 오, 용기 낸다, 용기 낸다.
너무 예뻐.
아, 진짜 예쁘긴 예쁘다.
예쁘다. 정말 예쁘다.
저기 사람이 조그만하게 저기 조그만하게 텐트 치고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관광이 이럴 땐 좋구나.
<laughs> 지금 다시 해가 좀 떴어요. 아, 해 뜨니까 또 예쁘긴 예쁘다. 저희는 엔터로프 캐년과 홀슈밴드를 본 다음 모뉴먼트 밸리로 가고 있습니다. Let's go! 모뉴먼트 가기 전에 첫 끼를 먹으려, 아니 이제 두 번째 끼구나. 햄버거 먹으러 버거킹 왔습니다.
That caused the price of gas and heating oil to rise. They become a distraction from the war effort.
Many cases are more pressing to an American audience interest and to maintain that level of.